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시골깍새입니다. 자, 아니나 다를까 집이 많이 기울어 있습니다. 눈이 많이 와서 어떡하나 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. 자, 직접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이 많이 와서 이 댁이 어떻게 잘 있을까 했는데, 와, 예상외로 눈이 많이 왔어요. 여기도 어느 산골에 참 삶을 사시려고 오셨던 그런 화전민터네요. 여기 보세요. 야, 이게, 야, 지난달에 왔을 때, 야, 다음 달엔 안 무너지겠을까 했는데, 여기 좀 보세요. 야, 실제로 지금 많이 기울어졌어요. 저 눈 두께 좀 보세요. 저. 이거, 이 각도가 지금 많이 기울어져 있죠. 예. 야, 참. 야, 진짜 많이 기울어졌다. 야, 눈이 이렇게 많이 왔네요. 아유, 눈 두께가 이래요. 아이고, 이제 보세요. 아이고, 이래게 이렇게 살림살이가 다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네요. 아이고, 여기도 이렇게 이 댁에서 밥을 해 드셨던 그런 솥단지도 있고요. 이 댁 아버님의 밀짚모자도 그대로 남아있네요. 그래도 안 넘어지고 그대로 있습니다. 야, 눈이 이렇게, 아휴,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. 이게 참, 이게 보면 산골에서 옛날 그 지으실 때, 그죠? 아주 견고하게 잘 지으신 거예요. 이렇게까지 눈이 많이 왔는데, 예, 안 무너지고 그대로 있습니다. 아유, 집을 좀 쭉, 이 안에는 좀 괜찮나? 아유, 실례 좀 하겠습니다. 아유, 아이고, 저기 뭐 보약 다리 먹는 미니 항아리도 있고요. 여기가 저 아궁이 군불 떼던 곳이네요.
야, 이 산골에서도 커피를 좀 드시고 계셨네요. 밥그릇도 그대로 남아있고. 아, 이게 정지로 뒤안으로 가는 문이거든요. 참 이게 낫질, 톱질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아이고, 뒤로 한번 나가볼까요? 아이고, 세상에. 아, 이 댁의 뒤안이 이렇게 생겼었네요. 아, 여기 안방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. 참 그 옛날 참 설계를 잘 하셨던 것 같아요. 아, 흙 좀 봐요. 이 집이랑 여기서 나는 흙이랑 같이 이겨서 이렇게 잘 만드셨네. 아, 돌도 막 이렇게 중간중간에 막 섞여 있네요. 아이고, 실제로 아, 또 그 기둥도 엄청 굵은 걸로 잘 해놓으셨네요. 아, 근데 안타깝게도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. 아, 이쪽으로 통하는구나. 아이고, 이거 좀 보세요. 아이고, 참. 자, 이렇게 나가면은, 아, 야, 또 뒤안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이 댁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참 좋으네요. 아유, 참 저 뒷산을 병풍 삼아 이렇게 터가 좋은데, 참 집도 아깝고 집 터도 아깝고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도 좀 마음이 쓰이네요.
아, 그래도 참 빈집이지만 그래도 참 이 사무곡에는 딱 두 집이 있잖아요. 굴빛집이랑 여기 영자신이 댁이 있는데, 아, 참 이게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한 집이었는지 이웃집이었는지 이렇게 여기도 화전민 터가 이렇게 있잖아요. 눈이 많이 쌓여 있어도 이 댁도 여전히 이렇게 견고하게 잘 있습니다. 아마 이 댁도 제가 이렇게 슬슬 좀 많이 기울어져 있죠. 예. 이 댁도 아마 머지않아 좀 이렇게 넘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렇지만 이게 막상 또 넘어진 차량을 보면, 넘어진 집을 보면 아마 또 보시는 분들도 좀 마음이 좀 많이 좀 신경이 쓰니까 마음이 좀 많이 쓰이지 않을까, 안타까운 마음이 좀 더 들지 않을까 해서 영상에 남겨봅니다. 편안했을 집이에요. 부모의 사랑이 있었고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라던 그런 평범한 댁이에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계신 곳에서 편안하게 잘 계십시오. 시골깍새였습니다.